저희 집이 이제 2층에 카페가 있고요.
네.
3층에 그 뷰티샵이 있습니다. 뷰티샵.
네.
뭐 사실상 주상복합이라고 볼 수 있죠.
주상복합의 가장 꼭대기층에 사시네요.
그죠? 주상복합 펜트하우스죠.
철학씨, 뭐하고 계세요?
아, 예. 아, 지금 송장 정리하고 있어, 송장.
지금 시간이 지금 주무실 시간 아니세요?
아, 오늘은 연휴가 길어가지고 택배가 좀 많이 쌓여가지고 그거 지금 처리하고 있습니다.
네. 언제 일어나셨어요?
오늘 좀 일찍 일어나서 10시 반? 뭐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네 하루요.
제 하루요? 제 하루 존나 별거 없는데요?
별거 없는 삶을 한번 보여주면 돼요.
그나저나 씨발 에어컨 바람 나가니까 문 닫으세요.
근데 무리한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
뭔데요?
화장실 똥 좀 싸도 돼요? 배가 너무 아픈데. 지금 너무 배가 너무 아프거든요.
씨발 집에서 좀 싸우지 왜 자꾸 우리 집 싸는데요?
자락씨, 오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세요?
예. 저 일단 송장 정리 지금 끝나가지고 이제 본가 가서 택배 보내야 됩니다. 이거 택배 보내고요.
택배 보내고는요? 네.
보내고 오늘 그 유튜브 찍는 날이잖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오늘 씻으셨어요?
아직 안 썼죠. 씨발 일어나자마자 바로 하고 있는데.
항상 원래 이 시간에 일어나세요?
아니요, 원래 11시 일어나는데 오늘은 절대 안 일어나는 시간인데 지금 5일치 택배가 밀려가지고 토, 일, 월, 화, 수까지 해가지고 지금 택배 다 보내야 돼요.
네.
송장에 이거는 집에서 뽑아야 되거든요. 본가에서. 여기 프린터가 없어가지고.
네.
가시죠.
거기 집 소개 좀 해주세요. 집 소개.
여기는 일단 저희 그 골방 토크 촬영하는 제 방입니다.
네. 네.
방인데 좀 많이 더럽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페이커 티고요. 여기는 제 컴퓨터 게임하고 뭐 이제 유튜브 한 휴지는 저기 휴지 저기 있고요.
휴지는 치우셨어요? 아.
여기는 제 침대.
네. 어떤 분이 이제 댓글로 저 태블릿 PC 스탠드가 벽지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네.
여기 태블릿 PC 요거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누워서 보다가 이렇게 디비지 하는 거죠. 이렇게.
주로 뭐 보세요, 거기서?
주로 여기서는 뭐 알잖아요, 씨발. 이거는 제가 그래도 냄새가 제가 호레비 냄새 난다고 말 들을까봐 향수를 비싼 이제 니치 향수들은 제가 못 사거든요. 그 니치 향수 그 짭 팔더라고요. 제 인생 자체가 짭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매해서 호레비 냄새가 안 나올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중요하거든요. 이거? 아, 남자들 저 꼭지가 톡 튀어나오잖아요.
네.
여름에 올리면은 하나씩 나옵니다.
네.
저 꼭지 패치가.
아,
하나를 붙일 수 있어요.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름도 편리한입니다. 이건 뭐 뒷광고 아니고요.
붙이는 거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잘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아, 이거 아까워가지고요. 일단 안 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의외겠지만 제가 책 읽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닌데 억지로 읽으려고 해요. 이런 거 뭐 양자역학, 우주 관련 이런 책 제가 좋아합니다. 그건 물론 아시겠지만 새 책 같죠? 새 책 맞고요.
지랄하고 있네. 씻으셔야죠.
아, 일단 안 씻어요. 오케이 구글, 불 꺼줘.
염병 떨고 있네요.
이게 그겁니다. 스마트 시대
여기 주방인가요?
주방이자 거실이자 뭐 그렇습니다. 제가 위스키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빈병 주워서 모으신 거 아니에요? 알코올 중독자예요?
<clears throat> 닥치시고요. 이건 어제 시켜 먹은 치킨.
혼자 다 드셨어요?
네, 저 1인 1닭이 원칙이고요. 설거지는 원래 잘하는데 어제 좀 피곤해가지고 못했습니다. 똥 싸고 물 내렸나요?
네, 눈에 내렸어요.
아, 나 씨발 냄새가 왜 이렇게 족같냐. 저거 떨어뜨렸으면 죽으셔야죠. 아, 저기 변기.
네.
똥을 어떻게 쌌길래?
아니요, 아, 변기에 똥 싸는 거 아니에요, 원래?
어제 뭘 드시? 어? 아, 씨발.
아, 오버하지 마세요.
아, 진짜. 와.
자락씨 오늘 그게 웃겨야 된다는 부담 없어도 됩니다.
아, 그게 아니라 진짜 눈물 한번 보세요. 진짜. 아, 미친놈. 내시경, 대장 내시경 찍어보세요, 진짜.
가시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키가 어디 갔지? 제가 항상 뭘 이렇게 빠져먹거든요.
여기가 어딘가요?
여기 이제 옥상이고요. 고기 구워 먹고, 이건 잔디. 그래도 여기 너무 감성이 없어가지고 고기 구워 먹은 흔적이고요.
네.
여기 제가 운동하는 장소. 실력 있는 대장장이는 연장을 탓하지 않는다고 제가 이걸로 몸을 만들었죠.
네. 자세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 이 꼬라지로 일을 하러 가시는 거예요?
아, 그러면 저 뭐 혼자 일하는데 뭐 잘 보이잖아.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네.
문 닫으시고 내려오세요.
힘없이 걸으세요.
아침인데 힘이 없죠.
지금 남들은 가장 생기발랄한 시간일 텐데 아침이 아니라.
저희 집이 이제 2층에 카페가 있고요.
네.
3층에 그 뷰티샵이 있습니다. 뷰티샵.
네.
뭐 사실상 주상복합이라고 볼 수 있죠.
주상복합의 가장 꼭대기층에 사시네요.
그죠? 주상복합 펜트하우스죠. 어디 가서 저는 이제 뭐 어디 사냐 물어보면 펜트하우스, 뭐 루프탑 이렇게 말하지 옥탑방으로 말 잘 안 하거든요.
네.
루프탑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네.
이제 같은 말도 영어로 하면 있어 보인다고. 예를 들어서 뭐 계피 꿀차 이런 것도 뭐 시나몬 허니티 이렇게 하면 있어 보이는 것처럼.
그러면 우리 저 시나몬 허니티 한 잔만.
사주세요.
네?
사주세요.
아니, 펜트하우스 사시는 분이.
사주세요, 빨리. 한번 사주십시오. 결국 이건 제가 샀습니다.
예. 야, 네가 샀다고요?
예.
네, 네가 산 걸로 하시죠.
잘 얻어 드세요. 확실히 이 차가 안 나가네요. 역시 용화씨가 타 있으니까 차가 존나게 안 나가네요.
네. 제가 안 타도 근데 잘 나갈 차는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차 얼마나 타셨어요?
이 차요? 이거 17만원이요.
17만이요?
중고로 받고 거의 새 차죠. 할머니 비켜주시고요.
여기가 대구의 번화가잖아요.
뭐 나와죠?
그래도 나름 대구 중심에 사시는.
아, 잠깐만요.
네.
아니 씨발, 땀을 왜 이렇게 흘리세요?
예?
땀을 왜 이렇게 흘리세요?
아니, 너무 더워요 지금.
이 정도면 돼지국밥집 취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역시 역시 메스커피. 아, 날씨 좋네요.
여기서 저기까지 30분.
차 타고 30분 걸려요. 본가가 저희 본가입니다. 창고 비용이 안 나가니까 제 부모님한테 용돈 드리면서 이제 제가 거기서 쓰고 있습니다.
아, 창고 비용을 좀 아끼기 위해서 나가는 돈이 거의 없네요.
있죠. 저 뭐 술 처먹고 노는 데 다 쓰죠.
진정한 끝자락의 삶이네요.
저 방금 제가 차를 끼워줬잖아요.
방금 박았으면 거의 뭐 인생 끝이었죠.
인생 뭐 이미 끝났기 때문에.
네.
사람들은 왜 좆됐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이런 인생이면 박으면은.
네. 네.
그전에 친구가 이런 말 하더라고 저한테. 니는 좆됐다라는 말 하지 마라. 니는 항상 더 좆됐다라고 말해. 더 좆됐다.
일리 있네요. 놀랍겠지만 여기가 대구의 중심, 대구의 번화가입니다.
저랑은 상관없죠. 젊고 예쁜 잘생긴 그런 청년들이 돌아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저도 한때는 저 무리에서 놀 때 있었습니다.
네.
지금은 이 모양 이 꼬라지로 살고 있지만, 이 영상 보시는 젊은 구독자님들 계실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식사는 따로 안 하세요?
거의 일하고 나서 4시쯤, 원래 이렇게 일찍 안 가는데 오늘 유튜브 촬영 날이기 때문에 유튜브 찍고 저녁을 적기로 먹을 것 같은.
저녁을요?
네, 뭐 어쩌라고요.
저는요. 배가 고픈데요 지금.
항상 고프잖아요.
이거 계산은 네가 사주시는 거예요?
그게 두 명이에요. 네. 커피도 제가 사고 이것도 제가 사고.
어? 카드 받으세요. 네.
역시 이럴 줄 알았습니다.
왜요?
매실 차인데
시원한 국물 아니었어요?
드셔보세요.
아 진짜? 아 씨. 아.
또 이제 된장 찍어 먹어야 하는 사람이네요.
당연히 잔치국수 시원한 국물인 줄 알았죠.
드세요.
저 요즘 입맛이 없어서 나름 소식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 지금 이제 일하러 가기 전에 식사하러 오신 거예요?
네. 여기 유명한 곳인데
네.
오늘 오픈런 해가지고 사람이 많이 없네요.
아, 더워서 입맛이 없어요.
인간 사료를 쳐 드시면서 입맛이 없다고 하시네요.
날씨가 더워서 입맛이 없어요.